안녕하세요, Midok이에요. 오늘은 잠봉뵈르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 다비치 강민경님이 얼마 전 SNS에 올리기도 했는데요. 얇게 저민 햄 잠봉과 버터 beurre가 합쳐져 잠봉뵈르라고 하네요. 생긴 거랑 다르게 너무 맛있어서 놀랐다고 해요. 서울의 유명한 샌드위치 집인 소금집에서 12,000원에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잠봉뵈르 샌드위치. 오늘은 저와 함께 2,000원에 만들어 볼게요. 바게트빵 3분의 1, 샌드위치 햄 3장, 치즈 2장, 무염버터 3, 4조각, 2큰술 정도 돼요. 먼저 바게트빵을 하나 사서 3등분 해주세요. 그리고 칼을 이용해 반을 갈라주세요. 칼을 쓰실 땐 조심하세요. 샌드위치 먹으려다 피를 볼 수 있답니다. 저는 버터는 1cm 두께로 썰어서 냉동실에 넣어두고 써요. 실온에 두거나 전자레인지에 10초 정도 돌려주시면 마요네즈처럼 크림 상태가 됩니다. 이때 쓱쓱 발라주시고요. 햄과 치즈는 삼각형으로 접어서 올려주세요. 그럼 잘랐을 때 볼륨감이 생겨서 더 멋져 보이는 비주얼 샌드위치가 완성되죠? 좀 더 멋스럽게 저는 대각선으로 잘라보았어요. 단면이 보여야 더 먹음직스럽겠죠? 버터의 고소한 풍미에 짭짤한 햄, 맛있는 치즈까지. 굳이 비싼 재료를 쓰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는 2,000원의 행복 잠봉뵈르였습니다.